전 세계를 사로잡은 K-팝, 전 세계 고객들을 사로잡을 왕왕 투어. 보면 볼수록 알면 알수록 빠져드는 한국 이색문화 투어 지금 시작합니다.
아, 뭐야? <laughs>
K-팝 하면 한류 아니겠습니까? 한국이 좋아서 한국에 찾아오신 특별한 고객님들을 모셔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와, 안녕하세요.
大家好，大家好。
아, 중국?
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저는 중국青岛온 중국에서 한국 드라마 봐서 그 한국 너무 좋아해서 한국에 왔어요.
아이돌들 너무 좋아했어서 한국 한류는 많이 봤어서 블랙핑크 너무 좋아해요.
샤이니, 비티에스, 엑소.
한 명, 한 명 더 있을 텐데. 아, 트로트계 아이돌 지서 기억하세요?
예, 아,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쪽으로 여러분들을 모이게 한 이유가 이곳에서 그 K-팝 댄스를 배울 수가 있어서 이쪽으로 모셨습니다. 선생님 나와주세요! 몸치도 리듬을 타게 만드는 댄서계의 마에스트로. 아시아 시장을 넘어 전 세계적 인기를 얻으며 이젠 유행이 아닌 문화가 된 K-팝.
어, 저런 유행도 있구나.
언어를 넘어 춤으로 하나 되는 시간인데요.
케이팝뿐만 아니라 좀 한국의 춤 이런 것들을 배우러 많이들 오시거든요. 관광 오셨, 오신 김에 이렇게 춤도 같이 배우고 이렇게 가시는 경우도 많더라고요. 쇼핑을 하듯이.
K-팝을 통해 처음으로 한국을 알게 되고 점점 한국 문화에 애정을 갖게 되었습니다.
就是有跳舞的感觉，就是非常好，然后就是以前从来没有的感觉。
한국이 좋아서 한국 유학하러 왔는데 근데 한국 춤 배우다 보니까 한국을 더 좋아하게 되는 것 같아요.
열심히 춤추고 나니까 배고프죠?
네.
한국 하면은 맛있는 음식을 빼놓을 수 없거든요. 우리 맛있는 거 먹으러 한번 가볼까요? 네! 출발!
<laughs>
그렇게 달려온 곳은 전통시장.
어, 시장?
맛있는 음식은 여기다 모였다. 또 한 번 한국의 매력에 빠질 준비 되셨나요?
맛있겠다.
진짜 한국의 맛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음식은요, 아무나 못 먹는 거예요. 아주 귀해요.
뭐죠?
삭힌 홍어입니다, 여러분.
아, 저거를 못 먹지?
맛을 아는 사람들만 누린다는 알싸한 삭힌 홍어.
이거 못 먹어요.
어, 냄새 한번 맡아보세요. 아주.
아니, <laughs>
어디가요, 어디가요?
여기도, 여기도.
어떻게? <laughs>
음식에 나서 음식에 나는 냄새 아니죠. 이거 너무 이상해요.
어떻게?
<laughs>
이상하게.
네.
모두들 냄새 놀라 망설이던 그때!
아니, 그 지나가던 어머니 아니에요?
맛있어요. 돌연히 나타난 홍어 고수, 초보자들에게 용기를 주시는데요.
맛있긴 하죠. 그 맛을 알면.
도전!
어. 어.
홍어 고수의 기운을 받아 도전!
아, 이제 코에서 난리 난다, 이제.
과연.
지금은 괜찮아.
이건 고추장 있으면 괜찮아.
어, 뭐야?
어? 안 올라오는데?
독 쏘는 냄새를 이겨내고 탱글탱글한 홍어를 한 입 가득.
먹을 줄 알아? 우리 마르기가 먹을 줄 알아.
저거는.
음.
어떤가요?
어. 괜찮아요.
안 괜찮아요.
우는 것 같은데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이거 뭐예요? 어, 이거 뭐예요?
이거 강정. 한국에 있는 전통 과자예요, 전통 과자.
아, 맛있죠.
먹고 싶은 사람.
자.
오, 이게 많은데? 이게 깨로 만든 거거든요.
음. 모르겠어요.芝麻. 음.
본격적인 전통시장 먹거리 완전 정복! 먹을수록 빠져드는 한국의 맛입니다.
닭발까지. 오, 돼지 껍질.
한국 김. 그냥 김이 있으면 밥 많이 먹어도 돼요.
근데 직접 만들어 먹으면 더 맛있는 거 알아요? 직접 요리하러 한번 가봅시다.
네.
갑시다.
요리까지.
네, 요리를 위한 재료 구입에 나섰는데요.
대파 한 단, 한 단.
저런 게 진짜 재밌죠.
그러면 안 돼.
그런 건 안 돼요.
어, 이러면 안 돼.
하나만 빼고
아, 알겠습니다.
아, 한 단을, 한 단을 가져가야 되는데.
직접 한국 음식을 만든다는 생각에 다들 신이 났습니다.
자, 우리 선생님이 이제 네. 보여주실 거예요. 시원한 요리 체험을 도와주실 이민정 셰프님이십니다.
반갑습니다. 네. 김밥하고 떡볶이를 할 건데요. 먼저 재료 손질부터 할게요. 계란, 소금은 두 꼬집.
두 꼬집. 두 꼬집이 뭔지 아세요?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자, 이렇게 한 번 잡는 게 한 꼬집, 이렇게 두 번 잡는 게 두 꼬집. 아시겠죠?
两下，两下역시.
먹방 열풍과 함께 외국인들에게 선풍적인 인기를 얻고 있다는 떡볶이.
제가 이제 담아볼게요. 네. 해외에서 드라마를 보고 이제 거기서 먹었던 거. 예전에는 김치 불고기였다면 지금은 다른 요리들도 막 이제 쉽게 먹어보면서 이제 좋아하게 되는 것 같아요.
자, 오늘은 내가 요리사. 과연 어떤 요리가 탄생할지 어설픈 칼질에도 정성을 다해보는데요.
아, 왜 그래?
지금 제일 보고 싶은 사람이 누구예요?
엄마예요.
엄마?
네.
엄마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엄마 사랑해요.
<laughs>
엄마, 엄마 요리 제일 잘했어요.
힘들어하는 고객님을 돕기 위해서 진서가 나섰습니다.
달걀말이.
뭐 이 정도쯤이면 뭐.
재료를 듬뿍 넣어 처음 만드는 김밥에 힘이 팍 들어가는데요.
这是我第一从出生以来第一次做紫菜包饭。
정성을 다해 음식을 만들며 한국에서의 추억도 쌓아갑니다.
처음에는 만들어서 기분은 너무 특별한. 와.
사 먹기만 했던 음식을 직접 만들어보며 또 한 번 한국에 빠져보는 시간인데요.
김밥은요, 국물에 살짝 촉촉하게 적셔주고. 아, 음, 이렇게.
잘 먹네. 어느덧 매콤한 맛이 익숙해진 고객들, 이게 바로 헤어나올 수 없는 한국의 맛입니다.
原来做年糕觉得可能会比较难，但是做了之后觉得还是挺简单的。
제가 직접 하니까 더 맛있어요. 这次就是回中国之后呢，我就想，呃，经过了这一次做，然后我想自己回去，然后给爸妈还有弟弟姐姐，然后做一顿这样子的饭菜。
오늘 왕왕투어 어떠셨나요?
완전 재밌어요.
앞으로도 우리 고객님을 왕보다 왕처럼 모시겠습니다. 왕왕!